신문 사세요.
여기.
안 돼! 아빠한테 다 얘기했어.
정신을 못 차리면. 기득권이?
아니요.
아싸.
배우들을 통해서 발화가 되는 걸 보면서 이렇게 누군가는 해석을 하네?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.
코멘트를 주고받으면서 서로 이렇게 성장해가는 과정이 너무나도 값진 경험이었고
좋은 동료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
우리가 살고 있는 시간선 밖에 수많은 우리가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계속 쓰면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희곡 쓰기! 오히려 좋아!